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 라피입니다. 2022년 올해가 오라이트의 15주년을 기념하는 해거든요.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박스를 보면은 not for sale이라고 써있거든요. 판매용은 아니고 오라이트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그런 어떤 초레어템적인 선물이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뭐 저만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혹시나 뭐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닐 실링 안 벗기고 그냥 소장을 하려 그랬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되는 제품하고 박스 자체의 디자인이 확실히 다릅니다. 그냥 선물용이다 라고 나타내는 이런 리본도 있고요. 여기 밑에를 보시면은 To 15 years of the brightest friendship, 15년의 빛나는 우정 선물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옆부분에도 olight Friendship 이렇게 써 있고, 뒷부분을 보면은 Friendship TI Blue라고 되어 있거든요. TI는 보통 titanium의 약자로 쓰니까 titanium blue가 특징적인 모델 이름일 것 같아요. 아, 이건 확실히 초레어 한정판이구나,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봉을 해봐야지 되겠죠. 아, 비닐 뜯기가 솔직히 되게 좀 아까워서 망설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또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것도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편지가 하나 있네요. 프린트한 것 같지도 않고 진짜 볼펜으로 직접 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으로 만들어진 오라이트가 2022년 올해 창립 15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오라이트는 앞으로도 고객님과 파트너들을 최우선시하며 어떠한 의견도 귀 기울이며 배우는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라이트 임직원 일동. 와, 이거는 정말 좀 감동입니다. 여기 틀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본사에서 한글로 이렇게 편지를 써준다는 거는 확실히 오라이트가 고객 관리에 있어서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에요. 이런 거 한국에서 받은 분들이 몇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받으신 분들도 기분이 상당히 좋았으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구성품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살짝 벗기면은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TI라고 써있으니까 titanium의 아노다이징을 했으리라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일반적인 olight 제품하고 비슷하게 이런 노란색 가장 중요한 핵심 설명서가 들어있고, 하단에는 모델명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그냥 Friendship이라고 써있거든요. 박스에는 케이블만 USB-C 타입으로 들어있습니다. 남들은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초레어 한정판이라는 것이 유의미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에요. EDC용품 쪽에서는 남들과 다른 나만의 독특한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을 또 선호하고, 실제로 그런 모델들은 오히려 가격대가 희소성 때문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요거는 진짜 뭐 또 아무나 가질 수가 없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살짝 어두운 것 같아 가지고 카메라 밝기를 좀 더 올려봤거든요. 컬러는 뭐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실물이랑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영롱한 블루 컬러 그렇게 보이거든요. i1R 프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스프링이 있어서 이쪽으로 직접 충전할 수 있는 그런 타입으로 만들어진 EDC 소형 keychain 라이트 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밝기 같은 경우는 워낙에 뭐 밝은 타입이 아니고 어두울 때 실생활에서 잠깐 잠깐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모드로 밝기 모드는 조절할 수 있어요. 사실 오라이트의 i1R 시리즈 같은 경우는 트위스트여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는 그런 모델은 아닌데, 이거는 이제 한정판이고 선물로 특별히 받은 거다 보니까 이거는 좀 가끔씩 들고 다니면서 자랑을 좀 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매장으로 놀러 오시면은 구경은 제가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명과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불빛과도 친해졌고 빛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다 보니까 손전등 같은 경우에도 거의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10년 만에 이런 제조사로부터 특별한 한정판 선물은 처음 받아봅니다. 지난날의 노력들을 조금은 보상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앞으로도 olight 제품들을 리뷰하는데 열심히 해야지 되겠구나 그런 생각까지도 들고 있습니다. 이런 손전등 같은 경우가 국내에서는 아직 시장이 엄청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일부 특정층, 매니아층이나 뭐 특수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거 엄청 많이 쓰고 관심이 많거든요. 계속 시간이 지나가면서 다양한 손전등 브랜드 제품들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또 대부분 소개해드린 그런 손전등들은 매장 한쪽에다가 진열을 해놨습니다. 와서 뭐 꼭 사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저도 손전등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한번 궁금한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놀러 오셔가지고 만져도 보고 한번 빛도 쏴보면서 품질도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놀러 오실 때 보유하고 있는 거 갖고 오시면은 서로 또 정보도 교류하고 이런 좀 아지트적인 그런 느낌의 체험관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포유라는 이름에 맞게 빛을 설치하거나 설명해 드리거나 빛의 효과나 역할들 같은 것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뭐 제품을 소개한다기보다는 기분이 좋다 보니까 자랑 아닌 자랑으로 또 영상이 이렇게 흘러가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